십일 케이비에스 이티비 주말극 신사와 아가씨 측에 따르면 전날 현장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해 촬영이 취소됐다. 정기 코로나십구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은 사람이 한 명 나왔다며 촬영 중단 후 전원 피씨알 검사를 진행 중이다. 전원 음성이 나오면 촬영 일정을 잡을 것이라고 밝혔다. 신사와 아가씨는 지난달 십육일에도 스태프 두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아 촬영을 중단했다. 당시 케이비에스는 지금껏 정기적으로 피씨알 검사와 방역, 발열 체크를 하면서 촬영을 진행했다. 향후에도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꾸준히 상황을 살피겠다며 출연, 제작진 안전 확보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에 최선을 다하겠다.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고 전했다. 신사와 아가씨는 자신의 선택에 책임을 다하고 행복을 찾아가는 신사, 이영국, 지현우와 흑수저 아가씨, 박단단, 이세희가 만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다. 시청률 삼십 퍼센트를 넘으며 인기몰이 중이다. 신사와 아가씨, 이세희, 눈부심, 방출. 신사와 아가씨, 이세희가 화사한 미모에 비하인드 컷으로 눈길을 끌었다. 가쪽 엔터테인먼트는 팔 일 케이비에스 이 주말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 연출 신창석, 극본 김사경, 제작 지엔지 프로덕션의 주인공 박단단으로 열연 중인 이세희의 사진을 공개했다. 해당 비하인드 컷엔 신사와 아가씨 이십이 회에서 화제를 모은 운동회 장면이 담겼다. 박단단, 이세희 분, 은 운동회 팔씨름 대회에서 승리해 이목을 집중시켰다. 그는 이영국, 지현우 분의 패배로 울음을 터뜨린 이세종, 서우진 분을 달래기 위해 여성부 시합에 참가했다. 또한 박단단은 팔씨름 외 각종 대회에서도 우승을 차지하며 환호를 이끌어냈다. 이세희는 비하인드 컷에서 서우진과 함께 V 포즈를 잡는 등 귀여움 가득한 면모를 선사했으며 또 다른 사진에서 이세희는 아역 배우들과의 친밀함을 과시했다. 특히 이세희는 이들의 머리카락을 정돈하면서 살갑게 챙기는 모습이 아이들과의 따뜻한 교감을 나누는 달콤한 꿀케미를 느끼게 해보는 이들을 설레게 하고 미소를 짓게 했다. 이세희는 신사와 아가씨에서 극중 박단단을 통해 오뚜기 캐릭터를 선보는 중. 또한 이세희는 만취 연기, 이소룡 복장 등을 소화하며 인간 비타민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다.
최근 신사와 아가씨는 이영국과 박단단의 민망한 마주침으로 마무리된 상황. 이영국, 지현우 은 호텔로 들어가는 박단단을 오해해 뿅망치를 들고 객실로 쳐들어간 후 신부 파티임을 알고 뛰쳐나왔다. 그는 복도에서 박단단과 마주치며 보는 이에게 웃음을 안겼다. 이에 앞으로 보여줄 이세희의 활약에도 기대가 모인다. 신사와 아가씨, 지현우, 이세희의 은근슬쩍 데이트 제안, 같이 가시죠. 한편 이세희가 출연하는 신사와 아가씨는 자신의 선택에 책임을 다하고 행복을 찾아가는 신사와 흙수저 아가씨가 만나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았다. 매주 토요일, 일요일 밤 일곱 시 오십오 분 방송. 오일 저녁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 주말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 극본 김사경, 연출 신창석 이십이 회에서는 이영국, 지현우, 가 박단단, 이세희, 애끌리는 마음을 인지하지 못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이영국은 박단단 생각에 게임에 통 집중하질 못했다. 그는 정말 두 사람 뭐야? 진짜 남친인가? 남친이던 뭐든 내가 뭔 상관이냐라면서도 내가 지금 게임이나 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아무래도 내 눈으로 확인해봐야겠어. 이건 내 아이들을 위해서야. 우리 아이들한테 소홀하면 안 되지 않냐? 아빠로서 가만히 두고 볼 수 없다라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결국 이영국은 박단단의 학원까지 쫓아갔다. 그는 박단단과 현빈, 이태리 이 인사만 하고 헤어지는 모습을 확인하고 나서야 남친 아닌가? 아무 사이도 아닌가? 하긴 박선생 누나가 애들을 두고 딴짓할 사람은 아니지라며 안심한 뒤 박단단의 뒤를 쫓았다. 이영국은 박단단과 우연하게 만난 척하며 집에 같이 들어갈래요? 라고 물었고 전 볼 일이 있다. 세종, 서우진, 이 동화책도 사야 하고 제니, 최명빈, 문제집도 사야 한다. 전 혼자 가는 게 편하다라는 답에도 우리 애들 책 사는 중요한 일인데 같이 가시죠라며 은근슬쩍 데이트를 제안했다. 김종국, 도핑 결과 드디어 나왔습니다. 넌더리나. 김종국은 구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드디어 어제 도핑 결과가 나왔습니다라고 알렸다. 그는 아주 도핑 단어만 들어도 넌더리가 납니다라면서 이번 도핑 테스트 과정과 기관에 대한 정보, 그리고 이번 이슈와 관련된 모든 스토리를 다음 영상으로 정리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전했다. 앞서 김종국은 캐나다 유튜버 겸 보디빌더 그렉 듀셋으로부터 로이더 약물로 근육을 키우는 사람 의혹을 받은 바, 이에 김종국은 저는 이제 피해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
갑자기 생겨난 일에 제가 죄가 있다면 열심히 운동한 것뿐이다. 제가 받은 검사가 최고 레벨 도핑 테스트다. 도핑하는 실험실은 올림픽 도핑하는 곳과 같은 실험실이다. 일반인은 이백 가지인데 저는 삼백구십이 가지의 불법 약물 검사를 받았다. 그냥 끝판왕인 거다. 이거면 내 몸에 화학적 물질이 들어왔던 건 다 나온다. 자꾸 시간이 지나면 약물이 빠진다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는데 이 검사는 되게 오래전에 했던 것까지 다 나온다. 굉장히 긴 시간 전에 나왔던 것까지도. 그러니까 도핑 테스트 결과가 나오면 이 얘기는 마침표를 찍을 거다. 다시 제가 가던 길을 갈 거다라며 법적 대응을 시사했다. 결국 그렉 조셋은 의혹을 제기한 영상들을 삭제하고 김종국에게 사과했다. 옷소매, 이세영, 이준호 침전에서 잠들다. 엠비씨 금토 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 연출 정지인 송예나 극본, 정혜리 제작, 위메드, 엠피오 엔터테인먼트 영재, 덜레드, 슬래브 이하, 옷소매, 취기, 구 회 방송을 앞두고 이산, 이준호 분성덕임, 이세영분의 가슴 설레는 투샷을 공개해본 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높인다. 지난 옷소매 팔 회 방송에서는 산과 덕임이 어린 시절 인연을 확인하고 애틋한 포옹을 나눠 본격적인 쌍방 로맨스의 시작을 알린 바 있다. 이 가운데 공개된 스틸 속에는 단둘이 행궁 침전 안에 있는 산과 덕임의 모습이 담겨있어 보는 이의 심박수가 수직 상승한다. 스틸 속 덕임은 산의 비단금 침에서 곤히 잠이 든 모습, 마치 아기처럼 새근새근 잠든 덕임의 모습이 사랑스럽다. 한편 산은 덕임의 곁에 앉아 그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는데 덕임을 향하는 산의 눈빛이 창살을 파고드는 햇살보다 따뜻하다. 더욱이 산은 무방비 상태로 잠들어 있는 덕임의 입술을 향해 손을 뻗어보고 있어 아찔한 긴장감이 움튼다. 과연 덕임이 산의 침전에서 잠들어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또한 두 사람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본 방송을 향한 궁금증이 수직 상승한다. 엠비씨 금토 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은 자신이 선택한 삶을 지키고자 한 궁녀와 사랑보다 나라가 우선이었던 제왕의 애절한 궁중 로맨스 기록 오늘 십 일 밤 아홉 시 오십 분에 구 회가 방송된다.